안녕하세요. 사랑을 다육에게입니다. 금요일입니다. 또 주말이 이렇게 또 금세 찾아왔는데요. 어제 오늘 저희 지역 지금 계속 비가 내리고 있었거든요. 오늘 오전까지도 비가 내리고 있었어요. 어제 같은 경우에는 여름 장맛비처럼 비가 <laughs> 하루 종일 제법 많이 온 것 같아요. 비가. 그래도 날이 기온이 높아서 날이 비가 오기는 하지만 좀 추운 줄은 모르고 좀 포근한 <laughs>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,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조금 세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찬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. 바람도 제법 좀 세져 가고 있고, 오늘 금요일인데요. 내일 기온이 좀 내려갑니다. 내일 토요일인데 영하권은 지금 일요일 새벽부터 예고를 하고 있는데 내일도 기온이 1도밖에 안 되더라고요. 영하권은 아니지만 새벽도 1도, 낮 기온도 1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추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거의 <laughs> 마무리를 좀 하려고 제가 오늘 나와가지고 오전에 하우스에 계속 있었습니다. 시간이 벌써 3시가 넘어가고 있더라고요. 거의 마무리가 이제 다 되었습니다. 이제 바닥까지 다 깨끗하게 치웠고요. 여기 보이시죠? 제가 네트망 활용해서 아이들을 조금 진열을 해 보았습니다. 이렇게 네트망을 사다 놓고 어떻게 걸어야 될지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요. 이렇게 걸었습니다. 다른 데는 걸만한 곳이 저희 하우스에는 없고 이쪽 면이 놀고 있는 면이 이쪽밖에 없어가지고 이쪽 벽면을 좀 활용해 가지고 이쪽에 창문이 지금 쭉 있거든요. 여기 같은 경우에 창틀이 지금 두 개가 나란히 붙어 있는데요. 이쪽 면을 이용해서 네트망을 좀 걸어 봤습니다. 네트망도 또 이렇게 많이 활용을 하시는 분들 영상 많이 보면서 이것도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이쪽 벽면을 이용해서 네트망을 좀 활용해서 아이들을 이렇게 진열을 해 보았습니다. 저는요, 여기가 지금 다 창문이잖아요. 저희 같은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딱 이쪽 이렇게 선반 쪽 라인 쪽으로 다 삼면이 다 창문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요 창문 틀을 이용해 가지고 좀 걸어 봤는데요. 이 창문이 또 열고 닫고 해야 되니까 또 통풍 문제가 있어서 요 창문을 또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이 창문 열고 닫는 거에 방해가 되지 않게 또 활용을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요.
조금 창문에서 조금 이렇게 앞쪽으로 좀 공간이 좀 있게끔 좀 튀어나와야 되겠더라고요. 요 옆면을 보시면요, 요렇게 좀 공간이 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공간을 띄우기 위해서요, 요 봉을 이용했는데요. 이거는 커튼 봉이에요. 커튼 봉을 요 창 틀에다가, 창문이 아니고 요 창 틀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했어요. 보통 이렇게 이제 가로로 사용하는 이 커튼 봉을요, 저는 이렇게 세로로 사용을 해가지고 네트망을 이렇게 걸어 보았습니다. 아이들도 이렇게 몇 아이 <laughs> 바구니에 담아서 진열을 좀 해 보았는데요. 아직도 이렇게 바구니 빈 공간들도 남아 있습니다. 진열을 하다 보니까요. 어떤 아이들이 이쪽으로 와야 되나 싶어 가지고 아직 정해지지가 않아 가지고 몇 아이만 이렇게 진열을 해 보았는데요. 아, 너무 이뻐요. 이것도 색다르고 이렇게 진열을 또 제법 많이 올라가더라고요. 이것도 요거는 네트망을, 바구니를 조금 잘못 산 것 같아요. 요 조그마한 콩분들 있잖아요. 요 정수분 콩분들, 여기 딱 3개씩 들어가겠다 싶어가지고 요 바구니를 사왔는데요. 2개밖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. 조금이 모자릅니다. 3개가 딱 안 들어가고, 그래가지고 요 종자 포트 분이 딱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 또 담아놨네요. 3개씩 딱 넣으려고 이렇게 바구니 3개를 가져왔는데요. 하나씩이 못 들어가가지고 요렇게 <laughs> 담아져 있습니다. 정수분을 좀 나란히 쭉 놓으려고 했는데 그게 계획대로 안 되었습니다. 지금. 요거보다 조금 큰 바구니가 있었는데 그놈을 가져왔어야 됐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면 좀 딱 맞았을 텐데, 요게 조금 아쉽습니다. 요렇게 지금 한 바구니를 한 3단 정도로 해서 좀 요렇게 진열을 이쪽을 해봤고요. 창문이 제법 넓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쪽도 바구니가 또 되어 있습니다. 멀리서 한번 잡아볼까요? 한 요 정도 지금 나왔습니다. 요렇게. 이렇게 해놓으니까 오늘 오전에 지금 이거를 설치하고 아이들 진열하고 그렇게 했어요. 요 아이들이 요 벽면으로 조금 이제 옮겨지니까요. 자리들이 조금 남아가지고 밖에 있던 아이들 몇 아이도 들어왔고요. 아직 이제 저 아이들이 또 남아 있는데 이제 어떤 아이들이 좀 벽 쪽으로 좀 옮겨가면 저 아이들이 들어올 것 같은데요. 어떤 아이들이 벽 쪽으로 가야 될지 아직 정해지지가 않아 가지고 아직 이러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 앞에 지금 제가 이번에 구매한 아이들도 여기 지금 아직 분갈이도 안 해주고요. 못했죠. <laughs> 이렇게 있습니다. 홍등 양 솜에 묻혀가지고 제가 못 보여드렸던 홍등 한번 보여드립니다. 불빛으로 가면 환하게 보일까요? 이렇게 삼두 군생으로 데려왔고요. 너무 이쁘죠? 정말 이쁩니다. 제가 이 홍등을 구매하려고 얼마나 엑스플랜트를 들어갔다 나왔다 했었는지 <laughs> 이제야 이렇게 품어봅니다. 요 아이요. 까망로즈. <laughs> 지금 두 포트, 요 빨간 포트에다 두 포트를 이렇게 합식해 주려고 담아놨는데요. 이렇게 딱 두 포트 사기 잘한 것 같아요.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. 지금. 요 아이를요, 요 화분에다가 심어 줄 거거든요. 요 까망 로즈도 있고 마케베니아도 잘 못 보여드렸죠? 요 아이 얼굴 하나는 올금인 것 같아요. 올금이 하나 있고요. 이렇게 자구들이 삥 두른 수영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잎장이 하나 제가 건들면서요. 요 모주 얼굴 잎장이 하나 망가졌더라고요. 어떤 놈인지 모르겠네요. 얘인 것 같아요. 달랑달랑한 잎장이 하나 끊어졌습니다. 이렇게 마케베니아도 아주 이쁜 것 같아요. 빛감도 아주 맑고, 요 아이는 라팔마가 빛감 너무 이쁘죠. 이렇게 보라색 빛감이요, 아주 진하게 올라가 있습니다. 너무 이쁩니다. 얼굴도 따글따글 지금 너무 이쁘고, 파인로즈 요 아이가 골드 섀도우입니다. 골드 섀도우도요, 이렇게 합식을 해주려고 지금 두 포트를 구매를 했는데요. 수형이 아직 이렇게 조금 동그랗게 나오질 않아 가지고 요 아이 수형을 어떻게 잡아야 되나 모르겠습니다. 요 사두짜리를요, 얘가 조금 옆으로 벌려졌으면 좋겠는데요. 목대가 벌어질지 모르겠습니다. 얘가 벌어지면서 얘네들이 안으로 조금 쏙 들어갔으면 동그란 수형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, 요 아이 베넷 사두 군생이고요.
얘네들 언제 심어줄지 모른답니다, 지금. <laughs> 이 아이는요, 메비나예요. 메비나도 이렇게 있었습니다. 저렴한 아이 하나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종자포트로 올지는 몰랐어요. <laughs> 보니까 종자포트로 이렇게 아주 작은 아이가 왔더라고요. 그래도 빛감 너무 이쁘죠? 빛감도 이쁘고, 정말 아주 얼굴이 깨끗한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이쁩니다. 깨끗한 잎장들에 이렇게 빨간 손톱을 가지고 있는, 너무 이쁩니다. 이렇게 오늘 정리를 조금 했고요. 정말 추위가 이제 정말 <laughs> 다가왔습니다. 내일 주말인데요. 토요일 제가 주말에 잘 나오지 않지만 내일은 좀 하우스에 나와 볼 거예요. 이제 일요일 새벽에 아주 저희 지역 영하 7도, 지금까지는 영하 7도로 예보가 되어 있어 가지고 내일 아이들 좀 난로도 좀 맞춰놓고 그런 작업들을 하고 내일 좀 퇴근을 할 겁니다. 모르겠어요. 지금까지는 아이들 담요를 덮어주고 월동을 하지는 않았었는데 내일은 봐서 담요를 좀 요 가장자리 쪽으로 좀 덮어주고 해야 되나 지금 오늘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아이들이 지금 계속 이번 주에 화분이 지금 아직도 계속 젖어 있거든요. 선풍기 틀어줬다고 해도 계속 비가 오고 날씨가 일주일 내내 습하다 보니까 화분이 지금 화분 속 흙들이 지금 전혀 마르지 않았거든요. 이런 아이들도 지금 화분이 아주 마사까지도 아주 다 축축하게 젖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그래서 담요를 좀 요 가장자리 쪽으로는 좀 덮어 주어야 되나. 기온이 또 이렇게 영상을 유지하다가 지금 영하로 갑자기 떨어지잖아요. 온도 변화가 급격하게 아주 심해지기 때문에 그런 위험 부담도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고민을 좀 하고 있고, 일단 내일 나와서 덮어주든지, 마음이 덮어주는 게 편한 것 같으면 그냥 덮어주죠 뭐. 그죠? <laughs> 그리고 여 창문에 또 그 뭐죠? 비닐, 방풍 비닐, 방풍 비닐도 바깥쪽으로 한번 이제 또 붙여줘야 이제 끝이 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괜찮으니까 그냥 이렇게 두고 내일 와서 잠깐이라도 와서 비닐도 좀 붙여주고 가장자리 담요도 좀 한번 덮어주고 하면 조금 더 마음이 놓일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도 <laughs> 마무리를 한 것 같아요. 올 겨울도 정말 아이들 잘 지켜내야 될 텐데 <laughs> 아이들이 건강하게 또 올 겨울 놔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추위 대비 잘 하셨겠죠? 대비 잘 하셔서 피해 정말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마찬가지고요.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내일 또 제가 하우스에 나오니까요. 영상 올리게 되면 또 내일 찾아뵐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